마네킹 유래 알고 있었어? 원래 이 단어 프랑스에서 온 거야. 프랑스어로는 마네캉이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무용이나 연극 같은 데서 자세나 동작을 연습할 수 있게 만든 인형 같은 걸 말했대. 그러다가 십구 세기쯤부터 옷가게에서 실제 사람처럼 생긴 더미에 옷을 입혀서 진열하는 데 쓰이면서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마네킹의 역할이 시작된 거지. 재밌는 건, 초창기 마네킹은 진짜 사람 몸에 황마나 나무, 심지어는 밀랍 같은 걸로 일일이 만들어서 손으로 조각했대. 그때는 하나하나 만드는데 엄청 공들였던 거지. 게다가 그 마네킹들의 표정이나 포즈도 진짜 리얼해서 멀리서 보면 착각할 정도였다고 하더라고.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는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플라스틱이나 섬유 강화 플라스틱 같은 걸로 만들기 시작했고, 요즘엔 기술 발달로 인해 진짜 사람처럼 생긴 마네킹도 꽤 많잖아. 심지어 자세가 바뀌는 마네킹도 있다니까. 그리고 특이한 사실 하나 더. 마네킹의 미의 기준도 시대에 따라 계속 변했대. 예전에는 풍만한 체형의 마네킹이 많았는데, 요즘엔 슬림한 라인이 대세지. 그러니까 마네킹도 단순한 전시용 인형이 아니라 시대와 문화에 따라 계속 진화하고 있는 물건인 거야.